오늘 일요일입니다. 야구하러 캐치볼하러 나왔는데 아직 인원들이 안 나와가지고 1km 걷고 1km 뛰고 1km 걷는 중입니다. 지금 <clears throat> 저 앞에 턴에서 1km 마저 뛰어보겠습니다. 청대 대운동장인데 꽃이 멋있게 폈습니다. 봄은 봄인 모양입니다. 이쁘죠? 정규 트랙이랑 여기 100m 코스 10번 왕복하고 뛰겠습니다. 아직 안 오고 있습니다. 오늘 다들 여행 가고 이래서 캐치볼은 못했습니다. 혼자 1시간 기다리는 동안 걷고 뛰고 뛴 거는 한 2km, 2km 500 정도 뛰었나? 혼자 하려니까 또 그러네요. 아까 뛰는 분들도 다 가버리고. 자, 몸풀기로 나머지 몇백 미터 남은 건 걸었다가 퇴청하겠습니다. 힘들어요. 하늘은 너무 좋은데 야구하기도 좋고 운동하기도 좋은 날씨인데 당근 여행 가고 놀러 가기도 좋은 날이죠. 가서 역시 사무실, 친구 사무실에 좀 들려서 숙제 좀 하고 그러고 퇴청하겠습니다. 날은 너무 좋다. 됐습니다.